민주주의의 근간인 선거 제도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지난밤에 중앙선관위에 있는 서버가 교체됐습니다. 이 서버는 이번 사 일오 부정선거의 디지털 범죄의 증거입니다. 핵심 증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증거 보존을 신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아무런 꺼리낌이 없이 민주시민들이 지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시민 네 명을 연행하면서 서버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이것은 사 일오 부정선거의 증거를 인멸한 참을 수 없는 행동입니다. 저는 이곳 워싱턴, 미국 워싱턴 의 중심인 이곳 백악관 앞에까지 와서 피 끓는 심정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재건해야 한다. 민주주의가 사라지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소리칩니다. 지금 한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사태를 슬퍼하면서 온몸으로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한국의 사법제도도 사법부도 죽었고 미디어도 죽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곳에 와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국제사회에 피 끓는 심정으로 목청을 다해 외칩니다. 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사라지는 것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국제 감시단이 와서 재검표 상황을 참관해야 합니다. 민주주의가